83학번 건축과를 졸업한 장윤규입니다. 지금은 국민대 건축대학에서 재직하고 있고요. 별도로 운생동 건축 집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I built up walls like mansions to the sky. Protect my heart so it would survive.
학생 시절에 이제 제가 건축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건축 설계도 특히 그런 부분이었는데요. 그때 이제 김중인 교수님을 만나서 건축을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즐겁게 할 수 있느냐를 배웠는데, 그때부터 제가 건축 설계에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운생동 건축은 아마 한국 건축 설계 내에서 가장 실험적이고 혁신적인 건축을 실현하는 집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저희가 이제 작업한 것들을 살펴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건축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는 수직적인 어떤 상하 구조의 기업이 아니고 굉장히 수평적인, 굉장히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한 일종의 젊은 건축가 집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When I found you, when I found you, when I
단순히 그냥 이쁜 건축을 만드는 게 아니고 뭔가 사회의 보탬이 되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파트에서 건축가가 역할을 해야 된다.
tried to block it out so I forget. Your persistence kept on pushing
건축의 공간뿐만, 건축의 형태뿐만 아니고 도시까지를 바꿀 수 있는 일종의 도시 전체를 바꿔서 미래 사회에 적용되는 그런 새로운 어떤 산업 구조와 같이 맞물리는 게 되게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일종의 미래 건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담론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하나의 분야에서만 그게 생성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걸 어떻게 소통해서 새로운 분야를 만들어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한 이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건축가 나왔지만 사실은 이제 공대 내에서 신소재 공학이라든지 아니면은 로봇 관련된 어떤 공학적인 부분하고 결합되는 거를 저도 상상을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필요한 시대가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 세대는 특히 그거를 준비해야 되는 세대가 된 것 같아요. 할 때마다 완전히 다른 유형의 건축을 만들어내는 게 되게 중요해서 제 좌우명은 이제 뭔가 항상 새로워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me. When I found you.
When I
네, 제가 이제 졸업한 지 30년이 되는데요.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기회가 된다면 저와 좀 같이 협력하거나 소통해서 새로운 어떤 분야와 그 창조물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ound you, when I found you, when I found you.